이 폴더 어, 동명사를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풋볼 게임인데 둘 중에 이제 어, 밑에 거 큰 거를 눌러 보겠습니다. 그러면 예, 게임 화면이 이렇게 실행되네요. 네, 일 인용 게임이 있고 이 인용 게임이 있는데 교실에서는 이 인용 게임을 하시면 되겠죠. 일 인용 게임을 하면 여기다 이름을 넣어라. 여기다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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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을 넣을 수가 없게 왜 입력할 수가 안 나올까요? 어, 키보드가 음, 있네, 나오네요. 아무거나 이렇게 입력하고 킥오프 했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에, 나오면 음, 이제 또 없어져야 되는데, 네. The criminals denied anything. 범죄자들이 부인했다. 무엇을? 에, fishing, eating, stealing, 뭐 훔쳤다겠죠. 아, 맞았습니다. 여기서 에, 맞았다고 해서 점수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볼을 차야 됩니다. 볼 타, 타, 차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지금 빛이 오르락 왼쪽 오른쪽 갔다는데 딱 맞춰서 아, 붙잡혔네요. 이런 세상에. 네. 이런 식으로 어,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학생들이 이 Puffin 브라우저를 아마 사용해 본 애들이 없을 거예요. 이 Puffin 브라우저만 그, 그 플래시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선생님들도 한번 어, 설치해서 플래시 게임에 빠져보십시오. 이거 지금 굉장한 파괴력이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중학교에서 어, 이 게임들 가지고 애들 두, 애들을 두 팀으로 나눠 가지고 어, 답을 맞추게 하고 그러면 뭐 잠자는, 잠자던 애들이 이런 데 또 열광을 하거든요. 게임 중독된 애들. 그래서 어, 그 녀석들을 어, 게임에 참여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치입니다. 하루에 한 번 정도 어, 게임 코너를 이렇게 만들어 두시면 애들이 이 게임 때문에 잠을 못 자더라고요. 네, 이제 gamification, 어, 게임의 세계가 열립니다.